걔네 크대요 응. <laughs> 어? 뭐 어? 두마리만 아니까난좀 응. 싸우고 이제 보이면 킬게 네 그냥, 그냥 도망갈 수도 있어 음? 켰는데? 불다 켰다 원래 그네만 어 밖으로 끌고 가면 좋긴 한데 빼면 돼. 아예 안 나오네. 아예 안 나오네. 이거는 그건데, 데뭐 하이틴, 하이틴. 응? 어, 씨발, 이단계 쳐졌다. 아, 씨발. 아, 너 뭐야, 이거? 레저 먹었다. 존나 아픈디. 응. 어? 빼야될 듯. 신발 켜? i not you on I'm not understand what happened. Rather be myself, but people look at not matter. I Just trying to keep it close. Trying to keep my eyes on my own paper, like my teacher's me Soon as think it's over. number one on the chart? I'm never care. See, Bias the question, negative narratives. I'm ready to pull me over was It's a am used to

3마 38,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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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 38, 38, 38, 38, 38, 38, 38, 38, 38, 3

나킬 스킬 좀 빠졌고. 아또 뺄게. 어 이제 안나 풀리게. 가서 한대칠 생각해야 되나? 뭐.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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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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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ros. Bagal sang bakod. I got the mic. watch me watch them like a turn. And I'm balling that slice got me so my chair is not outside with the block back. Yeah. Oh, trabo man I got the rebound in it for You can't call me again. 12 hundred hot top. I get lost in the wind. If you talking on me, y'all depend all the take his ten. My refugee, my blocks in the hood, put money in the streets. I was solo in the house, caught me at the gas station. Had it on me 30,000, thought it was my last day. But they ain't even want no smoke. If I had to choose a murder, which you were. 팩 잡고 마무리하자. 이건데 제가 템 많이 먹긴 했는데 어쩔 수 없어요. 제 도망가는 거 좋아가지고 피도 많고, 아, 얘 잡고 끝내자. 얘가 템을 좀먹었길 진심이야 오, 9 0 0 k 얘, 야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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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얘, 얘, 뭐 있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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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이 있어야 얘, 얘, 아쉽다.. 나 이거 이단몹 차라 이게.. 손해일 수도 있겠다 잘못하면 몹 잡을.. 잡아눌.. 아, 잡아 아잡아둘 필요가 있나? 굳이? 씨발.. 1시간 뒤인데? 아저 봉을.. 애들 왔다, 딴 애들 왔다 아 오케이 오케이 100? 7% 100? 인거 같은데? 하나는 그냥.. 더 있다? 하나? 퍼스트? 한정 퍼스트? 6%? 할만하네? 6%저 얘네 내려주면 바로겠나아 응? 내려 내려. 어나 저거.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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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신발 신발서 신발아 잡고 시작하자. 잡았어? 천천히. 에가가가니까 쭉 가야돼 쭉 가야돼 어어나 E 있어 쭉가쭉가 쭉 가. 나, 나, 나 아.. 나좀 아픈데 나이스 나이스 계속 화이팅 계속 화이팅 계속 화이팅 나 피.. 유지가 안된다 아, 예, 저거구나, 정답. 여기서 한번 볼게. 아, 씨발. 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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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 아, 계속 오른쪽 어. 나 어. 우리 신발 풀 맞으니까 계속 신발 쓰면서 빼는 느낌으로. 그냥 돌면 계속 쓰는 느낌으로. 근데 무리하는 것만 봐볼게. 이런 식으로. 이런, 이런, 이런 애들.

나 여기서 갑빠있을때 보고 싶은데, 이몇 e 초야, 형? 이 e 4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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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번 볼게. 가자, 음. 가자. Oh, we'll 쭉 가, 쭉 가. 일단 oh, we'll right. 쭉 가. 형한테 쓰고, 나 yeah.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나, 무조건 나, 나, 자네. 나 끈, 끈질 썼고. 어, 아, 나 신발 쓸게, 이거. Okay, 신발 가자, 가자. 가자. 있어. 응, 쭉 가, 쭉 가. 쭉 가, yeah, 쭉 가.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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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형 힐러피 힐러, 힐러 나다스 집중 집중, 집중, 집중. 오케나이스 나이스 버티면 이겨 버티면 이 천천히 천천히 집중해. 야, 안 죽지? 아, 스킬 말해줘, 아, 스킬 말해줘. 아, 말해줘. 나 나, 나해줘 스킬 말해줘. 스킬 말해줘. 스킬 말해줘. 스킬 말이줘 스킬 지해고딱 마무리하면 될 말해줘. <laughs> 말 써볼게. 조까 조까 집중 집중. 응응응응. 응, 응. 아 씨발 나간 거 같은데 이 나갔다 이거. 가자. 야 뒤에 시체안 먹은 거 있거든. 어. 먹으러 가자. 형말 타고 가. 말 타고 가 아. 말 타고 그냥. 나말 어떻게 돌아서? 아, 시발. 아, 아 다못 먹어가지고 씨, 아, 아쉽다. 아까 걔가 내가 무기 먹었거든. 이거 저때 뜨졌어. 근데 근데 혹시 몰라가지고 일단 방심 안 하려고. 루팅 안 했는데.

아니 힐러가 이게 계속 좀 무방비하더라고 빨때 E가 적은데 힐러가 살수 있나 싶어가지고 그냥 풀었어 그냥 힐러한테 EW 가가니까 비 관리더라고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내 딜러를 칠 필요가 없어 서 이게 우리 거리 한 번만 버틸 수 있는 스킬 있으면 될 거라고 생각했어 아왜 어? 아까 되는데 내려서 할게 통제 이 새끼들아 어? 까비. 살짝 못하네. 킬스텝. 어 뭐야? 나배 불문 실팔. 불문 실팔 맞지? 얘 취소했고 형쪽으로 간다. 내려올래? 내려서 얘 질주 한번만 끊어줘. 어, 내렸어. 어 말타와 다시 말타와 말타와. 말타. 아, 나 끈기로 버틴 중. 가고 아, 있어 조금만 기다려. 어나 그냥 정 먹을게 안전하게. 정두 아. 개라서. 다섯, 3초 좀 버텨. 얼마 어때요? 퍼지 썼어 그냥 안전하게. 알 아, 너무 깔끔해. 아, 그렇지. 무기 깨졌다. 아, 자태 숨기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 무기가. 아 칠플 적었는데 6.1 불문이었는데. 오케이. 아 왔어. 500k 씨발. 아, 아. 이게 깨지는구 아니 근데 저 새끼는 뭔데 아웃포 근처에서. 아니 제가 그냥 귀환 찍고 있었어 여기서 아. 여, 여기 벽에서. 나이스. 여기서 귀환 찍고 있었어. 이렇게.